만이 n o u n s n n m b a r e a o i m u 시즌에 출발해서 토트넘 최전방 공격수는 히샬리송이었지만 현재는 손흥민이 그 자리를 맡고 있습니다. 프로 레벨의 선수들은 저마다 다른 캐릭터를 가지고 있지만 딱 하나의 공통점을 꼽아라면 경기에 뛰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토트넘은 올 시즌 대부분의 경기에 동일한 멤버들을 선발로 출전시켰지만 개막전과 비교해 가장 차이가 생긴 선수는 히샬리송과 로얄입니다 해리 케인의 이적과 동시에 대부분의 언론은 9번 스트라이커 위치에서 그의 개막전 선발 출전을 예상했고 예외적인 목소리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이 새로 영입한 센터포워드는 벨리스 한 명이었고 그의 나이와 경험을 고려했을 때 토트넘 스쿼드 전체에 케인을 대체할 다른 후보는 없다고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입지는 빠른 시간 흔들리기 시작했고, 토트넘의 감독 출신인 레드냅은히셜리송이 아닌 손흥민이 9번 스트라이커 역할을 맡아야 한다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같은 내용을 말한 다른 사람들도 충분히 있지만, 레드냅의 발언이 특히 인상적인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는 풀백이던 베일을 윙어로 보직 이전시켰으며, 윙어 자리에 있던 오드리치를 중앙 미드필더로 변신시켰습니다. 결과는 베일은 윙어로 역대 이적료 1위를 갱신하며 레알로 이적했고, 모드리치는 2023년 현재에도 레알에 소속된 경이로운 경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즉, 베드넵은 선수의 특성을 파악하고 적절한 포지션을 제공하는 측면에선 현존하는 감독을 통틀어 최고의 아웃풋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영표와 왼쪽 불백에서 경쟁했던 가레스 베일이 계속 불백으로 뛰었다면 어떤 결과를 남겼을지 누구도 알수 없습니다. 축구에서 포지션은 선수의 모든 걸 바꾸기도 합니다. 팀을 떠난 이후에도 토트넘 경기를 지켜본 레드냅은 당연히 손흥민을 잘 알고 있는 감독입니다. 스무 골을 넣을 거란 구체적인 숫자까지 중앙으로 이동했던 초기 호날두를 언급하며 손흥민의 결과에 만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개막 선발 라인업에서 로열은 포로에게 자리를 뺏겼고 히샬리 송은 포지션이 조정되었으며 나머지 선수들은 거의 전경기를 선발 출전했습니다. 이는 포스텍의 성향을 알수 있게 합니다. 한번 믿은 선수는 끝까지 기용한다는 것입니다. 윙어로 자리를 옮긴 히샬리송의 시즌은 순탄하진 않았습니다. 손흥민과 클루셉스키가 전경기 선발 출전한 것과 비교해 히샬리송은 솔로몬, 존슨에게 선발을 뺏기기도 했습니다. 역대 브라질 대표팀 9번 유니폼을 획득한 선수 가운데 소속팀에서 이스라엘과 웨일즈 대표팀 공격수에게 선발을 빼앗긴 사례는 제 기억에선 0번입니다.

Se tivesse bom ia pro jogo e chegou na hora do, do jogo me colocou no banco, então tanto falou, não chegou, não falou nada. Vamos ver o que eu vou falar aí amanhã, mas é, aqui também não, não tem nenhum gol. É, sou profissional, trabalho também todo dia e quero jogar, é, Falta minuto, falta tempo. É, essa temporada tá... É, desculpa véio, mas tá sendo uma porque é, não tenho minutos, sofri um pouco de lesão também, mas... 히셀리송은 상기되어 있었고 역설이 섞인 인터뷰는 영어로 직역되며 당시 굉장한 파장이 되었고 시즌 성적과 더불어 토트넘 라코룸의 어둠을 묘사한 일화이자 감독과 선수단의 불화설에 관한 연이은 보도의 신화탄이 되기도 했습니다. 토르트가어와 영어에서 해당 단어의 오감은 상당히 다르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당시 토트넘 라코룸의 전후 사정이 불안정했던 건 사실이었습니다. 특히 감독의 마지막 인터뷰는 히샬리송의 인터뷰 몇 배에 달하는 충격적인 워딩이 가득했었습니다. 지난 시즌 한 골에 그쳤던 히샬리송은올 시즌도 여전히 에버튼 시절의 모습을 보이지 못했고 첼시 전에 선발 제외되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토트넘에서 그의 언어는 완전히 바뀌어 네, 있었습니다. 슬리성에. Faz parte de mim, né? Acho que... É... Sempre foi um sonho, né? Me vestir a camisa. Claro que ah... fiquei triste ali na hora de não estar, tá, mas eu entendo também o Diniz. E se eu fosse ele eu também não me convocava, porque não veio apresentando um bom futebol. É... Acho que, que vem um devendo, né? No... Claro que eu dei uma melhorada uh... nesses últimos jogos, mas mesmo assim... É... É, falta, falta muito para vestir a camisa da seleção, tem que estar tá bem, tem que estar tem que tá no meu 100% e, e eu não estou no meu 100%. Então acho que é, o professor fez a, fez a escolha certa, os meninos estão voando. Então é, cabe a mim a, a trabalhar. É, com certeza é, eu vou voltar, com certeza, porque é, eu não cheguei aqui à toa, não cheguei na seleção à toa. Então é, cabe a mim a trabalhar, trabalhar forte durante o dia a dia. É, pegar uma sequência boa aqui no Tottenham. É, claro que eu esperava também jogar esse jogo que era um jogo importante, um clássico, um derby. Então é, ontem fiquei sabendo que não ia jogar, então mas é, faz parte do futebol. É, e claro que a seleção, quando se fala em seleção, é, em convocação, é, pode perguntar a qualquer jogador, é, você vai estar esperando. Então 지만느는쉬시간이고생각 claro eh, que... Que de dar, dar de que... 프로 선수 그것도 브라질 국가대표에 발탁된 레벨의 선수가 경기를 뛰고 싶어하고, 스타팅 라인업에서 제외됐을 때 강한 감정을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몇 개월 만에 히샬리 송은 비슷한 상황에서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올 시즌보다 지난 시즌이 더 부진했다고 말하기도 어려운 이유는 그는 시즌 막판까지 리그 무득점에 그치고 있었고 해리 케인이란 포지션 경쟁이 불가능에 가까운 잉글랜드의 주전 스트라이커가 침에 포함돼 있었습니다. 케인에게 선발을 뺏기는 것과 22살 브래넌 존슨에게 선발을 뺏기는 것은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결국 시사하는 것은 달라진 팀 분위기입니다. 여전히 2위에 올라있는 시즌 결과에는 수백 가지 이유가 응집되어 있습니다. 몰락하는 팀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벤치 멤버들의 불만입니다. 특히 스타급 선수들이 벤치에 앉았을 때 언론은 어떻게든 그들의 인터뷰에서 네거티브를 발견하고자 합니다. 1년 내내 주전으로만 경기할 수 없고 벤치 멤버들이 어떤 방식으로 준비하고 있는지는 팀의 강함을 좌우할 커다란 열쇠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주장 손흥민이 벤치 멤버를 대하는 방식은 다음 비디오에 담겨 있습니다. 선수 개인의 입장에서 히셀리 송보다 다이어의 상황이 극단적입니다. 지난 시즌 주전이 올 시즌 완전한 후보가 되었습니다. 조끼를 입고 있는 다이어를 대부분의 선수들은 지나쳐갔지만 손흥민은 피치위의 선수들과 기쁨을 만끽할 때와 똑같은 모습으로 다이어를 끌어안았습니다. 내가 이 팀에 소속된 선수다라는 감정을 가지는 가장 단순한 지점은 바로 승리에 함께 기뻐하고 패배에 함께 아파하는 것입니다. 벤치 선수들이 소속 팀이 지길 바란다면 주전들이 전부 부진해서 자신에게 기회가 오기만을 바란다면 팀은 주전과 벤치로 완전히 분리됩니다. 벤치 멤버 개개인의 감정은 당연히 저는 알수 없으나 분명한 것은 손흥민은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모든 선수들을 동등하게 대하고 있습니다. 그가 주장이 아니었더라도 같은 방식이었을지 물론 알수 없지만 모든 분야에서 말하는 리더의 덕목은 팀 전체를 하나로 묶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시간에 밝은 에메르송 노열은 포로에게 주전을 뺏기고도 항상 웃고 있고 포지션을 잃은 히셜리송을 손흥민은 시즌 내내 챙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가 부진했을 때 끌어안았고 그가 득점했을 때 주인공으로 만들었습니다. 다이얼을 향한 포옹까지 시즌 내내 경기외 카메라에 담기는 손흥민은 동일한 장면을 연속하고 있습니다. 득점 이후 인터뷰에서 언제나 팀원에게 공헌을 돌렸던 팁팀이 언행일치하는 것은 생각보다 더큰 중요도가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선 겸손한 척했던 팀장이 실제로는 팀원을 압박하고 자기 사람만 챙기며 간사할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옹졸입니다. 그런 부서는 전통적으로 직원들의 이직 비율이 높습니다. 저는 전업 유튜브가 아니기에 많은 분들이 저의 본래 직업을 궁금해 하셨고 댓글로 자주 적었지만 기업의 전략팀에서 일한 경험이 지금 유튜브 영상 제작에 대부분 반영되고 있습니다. 잘 되는 부서 안 되는 부서 좋은 팀장 나쁜 팀장들을 두루 봐왔습니다. 모든 팀장들이 당연히 좋은 합벌을 가지고 있었지만 팀의 성과는 지식이 아니라 사람에 의해 달라졌습니다. 올 시즌 토트넘과 주장 손흥민의 에피소드들은 축구를 떠나 기업에서 성과를 내는 부서의 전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들레의 우승을 휩쓰는 맨시티나 더 과거의 황금시대를 만든 메뉴에도 당연히 있던 공통적인 성격입니다. 히샬리송의 인터뷰를 단지개인의 변화로 여기고 흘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 리더들의 교체가 만든 나비 효과로 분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판단은 개개인의 몫이지만 대부분의 상황의 우연은 생각보다 흔치 않고 모든 결과에는 치밀한 과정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결과를 거둔 사람들은 과정을 탐닉하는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벤치 멤버라는 단어에는 부정적인 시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인공이 아니라는 인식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벤치까지 가기 위해 평생을 사투하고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수천수만의 사람들이 경쟁에서 패배하고 그 벤치에 닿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조직의 진간은 조명 너머에 존재합니다. 세상 모든 분야의 벤치 멤버들은 기회를 가지기 위해 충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경기에 출전하지 못한 날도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조명받지 못한 모든 사람들을 응원하고 언젠가 찾아올 기회에 빛나길 기원합니다.